망했어 오늘은. 와, 여기서 넘어진 것 같아. 아, 여기 아니면 저기, 여기 아니면 저기. 와, 너무 아프다. 와, 너무 춥다. 아, 손목이 또 아프네. 온몸이 엄청 떨려요 지금. 아, 손목 나간 것 같다. 아, 오른쪽 손목이 저번에 다쳤던데 또 다친 것 같아요. 지금 갑자기 왜 이렇게 춥냐? 일단 왼쪽 무릎, 오른쪽 무릎, 그리고 오른쪽 손목. 아, 가슴도 아픈데 막 그렇게 아프진 않아요. 근데 제일 아팠던 데는 오른쪽 무릎이었는데, 갑자기 너무 추워. 갑자기 몸이 너무 놀랬는지 계속 떨려요 지금. 아, 몸이 조금 진정됐어요. 이제 떨리진 않아. 지금 이만큼 걸어왔는데 얘 S펜이 날라갔어요. 아씨, 이거 잡아야겠다. 일단 집에는 가야지. 이 와중에 콜 잡았어. 자, 콜 잡았는데 S펜이 사라져가지고 S펜 찾으러 여기 왔어요. 사고 현장. 아, 여기 있다. S펜. 나의 S펜. 일단 무릎하고는 괜찮아요.
Nope.
되려 지금 가슴이 조금 아프고 그때처럼. 그리고 오른쪽 손목. 일단 이거 조심해서 가볼게요. 호매실동이면 집 근처로 갈 수 있는 콜이어서. 자, 12시 24분. 가슴 아프다. 호매실동으로 갈게요. 함께 가시죠. Let's go. 마지막에 넘어지지만 않았어도 나이스 했는데, 아, 아파. 많이 아파. <laughs>